오늘의 이야기는 삶의 고통 속에서 눈물로 기도할 수밖에 없는 당신에게 드리는 위로입니다. 광야를 지나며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모든 분들께 철학자의 눈으로 바라본 믿음의 여정을 나눕니다. 지금 그분은 아주 가까이에 계십니다. 제일 부. 눈물로 드리는 기도는 헛되지 않다. 일 부. 일 장. 부서진 마음이 기도가 될 때, 삶이 무너져 내릴 때 우리는 말보다는 침묵에 잠기게 됩니다. 그 순간 우리의 마음은 조용히 하나님께 기울기 시작합니다. 말로 다 하지 못할 고통, 설명할 수 없는 눈물 속에서 기도는 시작됩니다. 철학자 파스칼은 말했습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이다. 그 갈대처럼 연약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고개를 숙이는 순간 그 자체가 기도가 됩니다. 말이 없어도 조용히 흐르는 눈물 한 방울이 하늘을 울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꺾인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부서진 심령, 찢어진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야말로 하나님 앞에 가장 진실한 예배입니다. 눈물은 우리의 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일부 이 장. 눈물은 말보다 깊은 언어다. 때로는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기도조차 나오지 않고 그저 조용히 눈물만 흐르는 밤. 하지만 그 눈물 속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감정과 간절함이 담겨 있습니다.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말했습니다. 절망은 인간의 가장 깊은 내면에서 시작된다. 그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눈물은 하나님께 향하는 가장 진실한 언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 속에 담긴 고백과 탄식을 들으십니다. 말로 하지 못한 기도가 더 깊게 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강한 기도, 긴 기도만을 기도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흐느낌 속에서도 침묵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을 듣고 계십니다. 눈물은 우리 영혼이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깊은 기도입니다. 일부 삼 장. 하나님은 우리의 침묵 속에서도 듣고 계신다. 기도의 자리에서 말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슬픔과 아픔에 눌려 말이 나오지 않을 때 우리는 침묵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침묵이 하나님께는 소리로 들립니다.
시편 삼십구 편에서 다윗은 말합니다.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그 침묵조차도 기도가 됩니다. 철학자 하이데거는 침묵을 존재의 언어라 했습니다. 우리가 침묵할 때 하나님은 그 존재 자체를 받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은 말보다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숨결, 떨리는 마음, 말없이 흘리는 눈물까지도 그분의 귀에는 기도로 들립니다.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침묵을 해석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일부 사 장. 고통 속에서 시작되는 진짜 기도. 고통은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합니다. 평안할 때는 우리가 중심에 서지만 고통은 우리를 꿇어앉게 만듭니다. 철학자 니체조차도 고통이 없으면 깊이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고통은 얕은 기도를 넘어서 깊은 기도를 가능하게 합니다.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되고 그분의 뜻을 구하게 됩니다. 우리의 아픔은 기도 안에서 해석되며 고통 속에 있는 사람만이 드릴 수 있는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가장 깊이 닿는 기도는 아마도 눈물 섞인 고통 속의 간구일 것입니다. 눈물이 없으면 기도도 깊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고통 속에서 드리는 진실한 기도를 누구보다 귀하게 여기십니다. 일부 오 장. 철학자 키에르케고르의 눈물의 기도. 덴마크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신 앞에서의 단독자를 강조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서 벗어나 홀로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자리가 진정한 기도의 자리라 했습니다. 그는 신앙을 선택한 후 많은 고통과 오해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눈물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침묵의 대화다. 그의 삶은 인간적인 고독 속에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채워졌습니다. 고독은 신앙의 훈련장이 되고 눈물은 그 훈련의 언어가 됩니다. 키에르케고르의 삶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눈물의 기도는 철학적인 깊이와 영적인 진실함을 동시에 가질 수 있다고. 혼자의 자리에서 드리는 눈물의 기도야말로 가장 순수한 신앙의 형태일 수 있습니다. 일부 육 장. 믿음은 눈물을 지나야 자란다. 믿음은 말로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삶으로 체험하며 눈물을 통해 자라납니다. 시련 없이 자란 믿음은 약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은 예수님께서도 눈물과 간구로 기도하셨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조차도 고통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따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눈물 없이 믿음을 키울 수는 없습니다. 눈물은 믿음의 비료와도 같습니다. 고통의 순간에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은 뿌리를 내리고 자라게 됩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고통을 통해 삶의 본질에 다다른다고 했습니다. 믿음은 눈물의 과정을 거쳐야 진짜가 됩니다. 눈물로 드리는 기도는 결국 믿음을 자라게 합니다. 일부 칠 장. 엎드림은 무너짐이 아니다. 무릎 꿇는 것은 패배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은 항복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세상은 강함을 요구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통해 일하십니다. 기도는 엎드림에서 시작되고 엎드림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자리입니다. 철학자 아우구스티누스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 가장 크다. 눈물로 엎드리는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를 붙드십니다. 우리는 무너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 품 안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엎드림은 가장 낮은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가장 높은 자리입니다. 고통의 무게에 무릎 꿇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일어날 힘을 얻게 됩니다. 일부 팔 장. 다윗의 시편, 울며 기도했던 사람. 다윗은 시편 곳곳에서 눈물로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왕이기 전에 기도자였습니다. 시편 육 편에서 그는 말합니다. 내가 탄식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운다. 그의 기도는 화려하지 않았지만 진실했습니다. 다윗은 실수도 많았지만 회개의 눈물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마음에 합한 자라 부르셨습니다. 눈물은 다윗의 무기였고 동시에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통로였습니다. 다윗의 삶은 말합니다. 눈물로 드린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는다고. 하나님은 그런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일부 구 장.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일하신다. 눈물은 인간적인 감정의 표현일 뿐 아니라 영적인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하늘에서 움직이십니다.
에스더가 민족을 위해 울며 금식했을 때 하나님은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습니다. 눈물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앞당기기도 합니다. 철학자 보나페르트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기도는 인간의 눈물이 하늘을 감동시키는 순간이다. 우리는 기도할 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미 일하고 계십니다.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손은 조용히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십니다. 우리의 눈물은 그분의 응답을 부르는 씨앗입니다. 일부 십 장. 그분은 멀리 계시지 않았다. 가장 힘들었던 그때 우리는 하나님이 너무 멀리 계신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돌아보면 그분은 가장 가까이에 계셨습니다. 철학자 라인홀드 니버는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 속에 있을 때 더 가까이 다가오신다. 우리가 눈물로 하나님을 부를 때 그분은 조용히 우리의 곁에 앉으십니다. 기도는 하늘로 올라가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땅으로 내려옵니다. 우리의 눈물은 그분을 움직이고 그분은 침묵 속에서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우리가 그토록 찾았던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그 눈물 속에 담겨 있었습니다. 그분은 결코 멀리 계신 적이 없습니다. 그분은 언제나 우리의 눈물 속에 계셨습니다. 제이 부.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 부. 일 장. 하나님의 침묵, 그 의미는 무엇인가? 때로 우리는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시간을 맞이합니다. 하나님께선 듣고 계신 걸까? 아니면 나를 외면하신 걸까? 그 침묵은 버려짐이 아니라 신뢰를 키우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철학자 파스칼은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숨으심으로 인간을 찾게 만드신다. 그분의 침묵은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들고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더 깊게 합니다. 그 침묵은 응답보다 깊은 교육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침묵은 하나님의 부재가 아니라 깊은 일하심의 전조입니다. 이 부. 이 장. 고요함 속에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은 종종 소리보다 고요함 속에서 역사하십니다. 엘리야는 큰 지진이나 불이 아니라 세미한 음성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는 드라마틱한 응답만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묵묵히 마음의 깊은 곳을 만지시는 분입니다.
이 고요한 침묵 속에서 그분은 나의 연약함과 교만을 깎아내고 계십니다. 보이지 않아도 나는 너를 이끌고 있다. 그 속삭임은 인간의 언어보다 강력한 위로입니다. 침묵은 신뢰가 자라는 거룩한 토양입니다. 이 부 삼 장. 믿음은 보이지 않을 때 자란다. 믿음은 모든 것이 분명할 때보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더 진하게 자랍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우리의 내면을 시험하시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오직 절망의 문턱에서 발견된다. 믿음은 보장된 결과를 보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불확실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그분이 보이지 않아도 그분이 여전히 선하시다는 걸 믿는 것. 그 믿음은 고요한 어둠 속에서 뿌리내립니다. 이 부 사 장. 철학자 파스칼의 고독과 침묵. 파스칼은 인간의 삶을 불안한 침묵 속의 존재라 표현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인간의 불행은 혼자 조용히 방에 머물지 못하는 데 있다. 하나님의 침묵은 어쩌면 우리가 너무 많은 소리에 익숙해져 있기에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침묵은 피해야 할 고통이 아니라 들어야 할 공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재를 두려워하지만 그 침묵 가운데서 오히려 내면이 정리되고 참된 고백이 피어납니다. 고독 속에 계신 하나님은 결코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이 부 오 장. 묵상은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꽃핀다. 침묵은 묵상의 가장 좋은 친구입니다. 기도는 말하는 것이지만 묵상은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우리가 멈추고 듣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성경을 손에 쥐고 조용히 앉아 있으면 침묵 가운데 묵상이 자랍니다. 그 침묵의 시간은 우리의 내면을 깊게 만듭니다. 묵상을 통해 하나님은 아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눈물과 함께 말씀을 묵상하면 마음의 뿌리 깊은 곳에서 회복이 시작됩니다. 이 부 육 장. 기다림이 믿음의 훈련이 되는 순간. 하나님의 침묵은 기다림의 학교입니다. 기다림은 늘 괴롭지만 믿음이란 바로 그 기다림의 틈에서 자랍니다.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을 기다렸고 요셉은 감옥에서 침묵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기다림은 그들을 연단했고 결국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졌습니다.
아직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믿음을 더 깊게 뿌리내리게 만듭니다. 기다림 속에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요구하지 않고 그분을 신뢰하게 됩니다. 이 부 칠 장 조급함을 이기는 기도의 자세. 하나님의 침묵은 우리 안의 조급함을 드러냅니다. 우리는 즉각적인 응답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천천히 정확한 시간에 역사하십니다. 조급함은 불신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기도는 응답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입니다. 예수님조차 겟세마네에서 침묵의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분은 결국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라 고백하셨습니다. 조급한 기도에서 순종의 기도로 나아갈 때 침묵은 더 이상 두려운 시간이 아닙니다. 이 부 팔 장 침묵 속에서 더 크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침묵은 일하시지 않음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깊은 곳에서 가장 큰 일을 하시는 시간입니다. 마치 씨앗이 땅 속에서 자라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도 변화는 시작되고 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라 외치실 때 하늘은 침묵했지만 구원의 역사는 완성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지연이 아닌 준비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때에 가장 완전한 방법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이 부 구 장 예수님의 침묵, 십자가의 순간. 예수님은 침묵 가운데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아무 말 없이 고통을 감당하셨고 그 침묵은 하나님의 구원의 음성이 되었습니다. 그분의 침묵은 연약함이 아니라 순종과 사랑의 결정체였습니다. 우리도 침묵의 시간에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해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침묵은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가장 깊은 증거였습니다. 이 부 십 장 믿음은 응답이 없을 때 완성된다. 진짜 믿음은 아무 응답이 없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기도에 아무 대답이 없어도 그분을 떠나지 않는 마음. 그게 바로 신앙의 핵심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든 보이지 않든 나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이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의 침묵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 사이를 깊게 연결해주는 다리가 됩니다.
이 부 엔딩 나레이션. 하나님의 침묵은 곧 끝이 아닙니다. 그분은 침묵 속에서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지금 당신이 듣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가까이 계시며 가장 좋은 때에 말씀하실 것입니다. 믿음은 그 침묵을 견디는 힘입니다. 제삼 부에서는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가장 가까이 계신다 는 주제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눈물을 기억하시고 그 안에 은혜를 담으시는지를 나눕니다. 제삼 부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가장 가까이 계신다. 일 장. 고요한 눈물의 자리에서. 어떤 날은 말조차 하기 힘듭니다. 그냥 눈물이 먼저 흐르고 그 눈물 속에 마음이 담깁니다. 사람에게는 감추어야 할 약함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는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기도입니다. 눈물은 말보다 진실하고 더 깊은 고백입니다. 다윗도 그의 침상에 눈물을 쏟았고 예수님도 나사로 무덤 앞에서 우셨습니다. 눈물의 기도는 하나님이 가장 먼저 응답하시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병을 지니고 계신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지금 당신이 흘리는 눈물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이 장. 눈물로 심는 자는 눈물로 씨를 뿌린 자만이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삶은 때로 씨앗만 심고 수확을 보지 못하는 시기를 지납니다. 하지만 눈물로 심는 그 순간 하나님의 은혜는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를 헛되이 두지 않으십니다. 눈물의 기도는 땅속 깊이 심긴 믿음의 뿌리처럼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지금 흘리는 눈물이 헛되지 않음을 믿으십시오. 삼 장. 외면당한 기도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과 방법이 다를 뿐입니다. 엘리야도 광야에서 죽기를 구했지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하갈이 아들을 위해 우는 순간 하나님은 그녀의 눈을 열어 오아시스를 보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버려졌다고 느끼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이미 준비하고 계십니다. 외면당한 기도처럼 보여도 그것은 하나님의 깊은 침묵 속 응답의 시작입니다. 사 장. 깨어진 마음을 들릴 때 하나님이 찾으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입니다.
우리가 완전할 때가 아니라 깨어졌을 때 하나님은 오히려 그 마음을 가장 귀히 여기십니다. 깨어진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 앞에 가장 향기로운 예배입니다. 그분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상한 심령에서 울리는 고백을 가까이 들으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실패와 상처가 하나님의 임재를 가장 가까이 경험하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두려워 마십시오. 하나님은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십니다. 오 장. 밤에 드리는 기도. 밤은 고요하지만 외롭고 어둡지만 깊은 기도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한나가 성전에서 울부짖을 때는 모두가 잠든 밤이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한 시간도 밤이었습니다. 밤의 기도는 외롭지만 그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과 가장 친밀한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고요한 어둠 속에서 드리는 기도는 더욱 선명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합니다. 밤이 깊을수록 새벽은 가까워옵니다. 지금 당신이 드리는 밤의 기도는 곧 응답으로 밝아질 것입니다. 육 장. 끝이 아닌 시작. 우리가 눈물로 기도하는 순간 세상은 그것을 약함으로 보지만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으로 보십니다. 절망의 끝이라고 생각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시작의 문을 여십니다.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좌절한 후 하나님을 만났고 요셉은 감옥에서 왕의 꿈을 해석하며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눈물의 끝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끝이라 느껴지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시작을 기대하십시오. 칠 장. 기도하는 자의 힘. 기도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자 유일한 무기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능력은 눈에 보이지만 기도는 하늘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눈물로 기도할 때 우리는 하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의 계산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은혜가 기도하는 자를 통해 흘러갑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무릎 꿇은 자를 통해 세워집니다. 지금 기도하고 있는 당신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끄는 통로입니다. 팔 장. 하나님이 가장 가까이 계실 때. 하나님은 우리가 잘 나갈 때보다 눈물 흘릴 때 더 가까이 계십니다. 기쁨 속에서보다 고통 속에서, 성공보다 좌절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더 자주 느끼게 됩니다. 눈물로 기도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가 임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며 침묵 속에서도 일하십니다.
지금 당신이 흘리는 눈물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그 사랑은 결코 식지 않고 변하지 않습니다. 구 장. 응답보다 중요한 것. 우리는 종종 기도의 응답만을 바라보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있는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십니다. 응답이 더디더라도 하나님과 나누는 대화가 더 깊어질수록 우리는 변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우리를 빚으십니다. 그분과 함께하는 시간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은혜입니다. 눈물 속에서 드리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축복의 길입니다. 응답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 그것이 기도의 진정한 선물입니다. 십 장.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기도했는데 상황은 그대로고 눈물은 마를 줄 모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길을 내십니다. 하박국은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여호와로 즐거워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눈물은 그 믿음을 붙잡는 끈이 됩니다. 하나님은 그 끈을 결코 놓지 않으십니다. 엔딩 나레이션. 여러분의 눈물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눈물을 기억하시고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나오는 기도를 가장 가까이에서 들으십니다. 우리가 흘린 눈물만큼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가까이 다가오십니다. 오늘도 그분 앞에 눈물로 기도하십시오. 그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